일 년 중에 가장 추운 일월, 다 필요 없다. 겨울엔 역시 패딩이다 라고 생각할 즈음 어, 하나를 사더라도 좀 완벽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인생 패딩을 찾아다녔거든요. 작년에 여기 그 여정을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찍었는데요. 제 까다로운 조건에 딱 맞는 패딩을 발견해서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요. 바로 에르노! 안녕하세요 여러분, 교수님 빠숑입니다. 이거 이틀 전에 샀는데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아직 개시도 안 했거든요. 오늘 영상 찍고 내일 속초에 해돋이 보러 갈 때 입으려고요. 제가 구매한 건 바로 에르노에서도 가장 비싼 롱패딩에 속하는 글로시 집업 다운 패딩 코트예요. 제 채널에선 보통 저렴하면서도 좋은 제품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는데 그러려면 가끔씩 끝판왕을 사서 보는 안목을 좀 키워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매년 최고 끝판왕을 사는데 이번은 패딩 끝판왕을 샀어요. 이게 에르노에서도 가장 따뜻한 폴라텍 라인이에요. 터틀넥인데 지퍼가 이 위까지 올라가서 코까지 따뜻하겠어. 에르노 패딩이 old money, quiet luxury 패션으로 이번에 좀 뜨긴 했지만 작년부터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서 제가 눈여겨봤거든요. 매장 가서 입어봤을 때도 예쁜 라인이 많았는데 블랙으로 산 데는 이유가 있어요. 바로 제가 화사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화이트를 제일 많이 샀더라고요. 블랙 아우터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여기에 대비되는 블랙으로 사고 싶었어요. 패딩의 끝판왕은 사실 몽클레어라고 생각해서 이 옷을 잘 입었는데 이 색깔 베이지라 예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 얼룩이 점점 생기더라고요. 제가 이 옷을 막 입기도 했지만 드라이는 빠지지 않고 했는데도 이 밝은 색은 어쩔 수 없는 약간, 약간 얼룩이 생겨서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여러 요소를 고려해서 블랙으로 샀습니다. 에르노가 비싸니까 시그니처 라인을 사고 싶잖아요. A라인의 밝은 색, 꼬깔콘 같은 쉐입이 에르노의 시그니처인데 그건 좀 아담하고 여성스러운 분한테 어울릴 것 같고 저는 좀 보이시한 거 좋아해서 제가 잘 입을 만한 기본템을 샀어요. 여기 벨트 묶고 털 있고 허리 잘록하면 오래 못 입잖아요. 사실 몽클레어가 최고라고 생각해서 매장 갔었는데 쉐입이 허리가 잘록하고 퍼져가지고 무슨 영국 빅토리아 시대? <laughs> 로코코 시대인가? 마리 앙뚜아네트 스타일의 그 코르셋 라인 같은 거예요. 근데 그런 거는 오래 입기 어려워. 저는 이렇게 잘 입을 무난한 걸로 샀어요. all black 롱코트지만 지퍼가 이렇게 금속으로 좀 경쾌한 느낌이 들고요. 안에 이 폴라텍이 에르노에서 가장 따뜻한 방수, 방풍이 되는 라인이거든요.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쌌어요. 그래도 패딩은 돈 써도 좀 덜 아까운 품목이잖아요. 에르노에서 패딩 사면 평생 입는다고 하거든요.
그리고 이게 이름이 왜 글로시지? 그렇게 유광은 아니거든요. 살짝 광이 있는 정도, 무난한 광인데 요 안에가 더 유광인데 큰 로고 플레이가 없어서 몽클레어보다 조금 더 무난하고 점잖고요. 소매 부분에 똑딱이로 슬릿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도 입을 수 있다는데 추우면 뭐 그냥 다 잠글 수 있는 게 최고죠. 가보니까 똑딱이가 많은데 저는 이렇게 열고 닫기 편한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완전 실용적인 거. 색깔은 블랙 말고 회색이 두 가지가 더 있었는데 하나는 약간 비둘기색 같은 하늘색 섞인 회색하고 베이지 섞인 그레이, 그러니까 그레이지. 에르노가 회색을 오묘하게 잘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목적한 바가 블랙이었으니까 요거를 샀는데 기본이라 좀 저렴한 패딩이랑 구분이 안 갈까 싶은데 남은 몰라도 내가 알아. <laughs> 너무 가볍고 따뜻해. 확실히 잘 입을 패딩으로 이렇게 골랐거든요. 이 마이크 있으니까 요만큼만 올리면 이런 느낌. 강남 신세계에서 샀는데 이백구만 원. 몽클레어 가서 입어보고 삼백삼십만 원이라 헉! 몽클레어 보고 놀라서 그래도 이 가격인데 샀다. 어, 근데 카라가 꽃잎같이 쉐입이 예쁘다. 요 뒤에 모자가 없냐고요? 아니, 여기 이렇게 지퍼로 열면 모자가 나와요. 여기, 여기 모자가 있어요. 내일 속초 가서 새벽 일곱 시에 해돋이 볼 거거든요. 바닷가에서. 얇아서 경량 패딩 같은데 이제 이거 자르면 환불도 못해. 아, 근데 이게 단점이 이 주머니가 좀 얕아요. 이 손은 들어가는데 핸드폰 넣으면 잘못하면 잃어버리겠어. 이렇게 기장은 무릎 좀 위에, 그리고 뒤태도 예쁜 이런 패딩입니다. 아, 사이즈가 전국에 하나 있다고 하는데 이거 홈페이지에서는 판매하더라고요. 이런 핑크색 옷에도 잘 어울리고 짝 요 버튼 때문에도 귀티가 나는 것 같고. 지금까지 내 인생에 몽클레어가 최고의 패딩이었는데 올해는 에르노. 뭐가 인생 패딩인지 결정할 수 있겠네요. 아, 그리고 방금 요 쉽겟 패키지가 도착했거든요. 이것도 열어볼게요. 제가 쉽겟에서는 좀 고가의 제품을 계속해서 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세잔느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브랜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걸 계속해서 사고 있거든요. 이번이 세 번째 세잔느 구매인데 세잔느의 시그니처 가디건을 이번엔 주문해봤거든요.
보여드릴게요. 아, 이 제품은 쉽겟에서 적립금을 받아서 리뷰하는 영상이에요. 오, 핑크가 제가 생각한 핑크랑 좀 다른데요? 약간 쿨 톤 핑크야. 음, 요런 포근한 가디건인데요. 세잔 하면 딱 이 가디건이 생각날 만큼 매년 다양한 컬러로 나오는데 홈페이지 보니까 청바지 안에 넣어서 입더라고요. 저 두께가 궁금해서 이번에 주문해봤거든요. 그런데 이 끝 라인이 두껍긴 하지만 이렇게 부드러워서 음, 날씬한 사람은 청바지에 넣어 입기도 하겠다. 하지만 나한테는 좀 무리인걸. <laughs> 약간 석유 냄새가 나는데 이거 정품 맞겠죠? 이거 taobao 설명에서 백 퍼센트 정품이라고 해서 믿고 구매했거든요. 이거 프랑스 브랜드라 러블리하면서 색감을 잘 뽑는데 저는 지금 입은 핑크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약간 코랄 섞인. 올해 팬톤 컬러가 피치 퍼즈? 약간 살구색 섞인 거잖아요. 전 핑크도 살구색 섞인 게 좋은데 이 핑크는 좀 쿨 톤 핑크다. 이거 나한테 대봤을 때 안 어울릴 수도 있겠는데? 이런 느낌? 음. 화면에선 괜찮은데 아, 사일런트. 그 사이에 입고 왔어요. 사이즈가 딱 맞는데 살짝 오버핏으로 입으실 분들은 사이즈 up해도 좋겠어요. 제가 무슨 사이즈를 샀는지는 여기 밑에다가 적어둘게요. 근데 아우, 털이 너무 많이 날린다. 이런 컬러 어떤가요? 웜 톤이 입은 핑크 잘 어울리나요? 지금 청바지 제가 입었는데 넣어 입으면 이런 느낌. 아, 요래서 넣어 입는구나. 완전 넣어 입지는 않고 요렇게 느낌만 낼 수는 있네요. 요즘 무채색을 많이 사다 보니까 요런 컬러풀한 옷들에 눈이 가서 핑크색 좀 러블리한 걸로 사봤어요. 아, 근데 좀 사이즈가 아쉽다. 하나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. 근데 여러분 어떠세요? 세잔느 좀 더 보고 싶으신가요? 지금 세 번째 구매인데, 어, 다른 것들도 좀 궁금하거든요. 제가 다 핑크로 스웨터 세 개를 샀는데 좀 새로운 봄 제품도 여러분 궁금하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세잔느 더 보고 싶은지 아니면 세잔느 더 이상 그만! 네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저도 여러분도 결국엔 다 잘 될 거예요.